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전문 채널 넘버원 강선생입니다. 수년간 스포츠 분석을 하면서 쌓인 노하우들을 많은 인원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매번 적중할 수 없습니다. 거짓 채널들에 속지 마시고 강선생과 함께 소통하실 분들 환영합니다. 매일 프로토 배트맨 위주로 분석해서 공유 중이며 사설토토는 사절입니다. 12월 20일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로냐 대 인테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볼로냐는 빈센초 이탈리아노 감독 체제에서 더욱 공격적이고 직선적인 축구를 구사하고 있다. 리그 6위라는 성적은 볼로냐의 경쟁력을 알 수 있는 성적이라 볼 수 있다. 볼로냐의 무기는 측면의 속도와 중원의 기동력이다. 팀의 에이스 리카르도 오솔리니의 안쪽으로 파고드는 드리블과 왼발 슈팅은 인테르의 3백을 균열낼 가장 강력한 무기다. 또한 스코틀랜드 출신 미드필더 루이스 퍼거슨의 왕성한 활동량과 침투 능력은 인테르의 막강한 중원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 볼로냐는 객관적인 전력 열세를 인정하고 강한 전방 압박으로 인테르의 후방 빌드업을 방해한 뒤 빠른 역습으로 대열을 낚으려 할 것이다. 이어서 인터밀란은 크리스티안 키부 감독의 지휘 아래 리그와 컵 대회 모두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인터밀란은 자타가 인정하는 세리에 A 최강자로 정상급 스쿼드를 자랑한다. 단판 승부라는 변수가 있지만 그럼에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임에 틀림없다. 인테르의 강점은 완성된 3-5-2 시스템이다. 캡틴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마르쿠스 튀랑의 투톱 조합은 파괴력과 연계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이며 니콜로 바렐라와 하칸 차라놀루가 버티는 중원은 경기 템포를 완벽하게 조절한다. 윙백 페데리코 디마르코의 날카로운 크로스는 언제든 득점 기회를 만들어낸다. 인테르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하고 볼로냐의 압박을 유려한 패스워크로 풀어나가며 결승 진출을 확정 지으려 할 것이다. 볼로냐가 끈끈한 팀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지만 인테르의 squad depth와 큰 경기 경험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특히 수페르코파와 같은 단판 승부에서 인테르 선수들이 보여주는 집중력은 남다르다. 볼로냐가 역습을 통해 한 골 정도는 터뜨릴 수 있겠지만 라우타로와 튀랑의 화력을 90분 내내 막아내기는 역부족일 것이다. 끝내 인테르가 볼로냐를 꺾고 결승에 오를 것이다. 이번 경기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는 이번 시즌 니코 코바치 감독 체제에서 단 1패만을 허용하며 끈끈한 저력을 과시하고 있다. 다만 오무라는 수치가 말해주듯 이길 경기를 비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 선두 도약을 위해서는 승점 3점이 필수적이다. 도르트문트의 강점은 홈구장의 압도적인 에너지와 화려한 공격진이다. 최전방 스트라이커 세루 기라시의 결정력은 분데스리가 최정상급이며 이선의 율리안 브란트가 뿌려주는 창의적인 패스는 묀헨글라트바흐의 수비벽을 허물 핵심 열쇠다. 또한 크랙 막시밀리안 바이어의 빠른 발을 이용한 측면 돌파는 상대의 뒷공간을 치명적으로 위협할 수 있다. 도르트문트는 노란 벽을 등에 업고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상대를 질식시키며 다득점 승리를 노릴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묀헨글라트바흐는 오이겐 폴란스키 감독의 지휘 아래 명가 재건을 노리고 있지만 원정에서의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고 있다. 하지만 더비 매치에서는 객관적 전력을 뛰어넘는 투지가 발휘되곤 한다. 글라트바흐의 희망은 주포 하리스 타바코비치다. 그의 결정력이 빛을 발해야 원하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묀헨글라트바흐는 수비 라인을 내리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다가 스피드를 활용한 역습 한방으로 꿀벌 군단을 침몰시키려 할 것이다. 객관적인 스쿼드 퀄리티에서 도르트문트가 묀헨글라트바흐를 압도한다. 뿐만 아니라 올 시즌 성적과 전반적인 경기력에 있어서도 도르트문트가 월등하다. 또한 홈에서의 도르트문트는 글라트바흐에게 악몽과도 같은 존재다. 최근 맞대결 전적과 올 시즌 홈 성적을 고려할 때 도르트문트의 화력을 글라트바흐의 불안한 수비진이 90분 내내 감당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이번 경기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스완지시티 대 렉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스완지시티는 이번 시즌 득점력 빈곤과 수비 불안으로 하위권을 맴돌고 있다. 비토르 마토스 감독에게 이번 더비 매치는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시즌의 반환점을 돌기 위한 절호의 기회다. 스완지의 강점은 홈에서 보여주는 점유율 축구다. 공격에서 윙어 로날드 페레이라 마르틴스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이 렉섬의 측면 수비를 허물어야 하며 최전방의 리암 컬렌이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줘야 한다. 스완지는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을 등에 업고 볼점유 시간을 늘리며 렉섬을 좌우로 흔들어 체력을 소진시킨 뒤 득점을 노리는 전략을 취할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렉섬은 할리우드 구단주들의 지원 속에 챔피언십까지 승격한 기적의 팀이다. 신무라는 기록이 보여주듯 그들은 쉽게 지지 않는 끈끈한 좀비 축구를 구사한다. 필 파킨슨 감독 특유의 선 굵은 축구와 세트피스는 렉섬의 트레이드마크다. 렉섬의 주포 키퍼 무어의 결정력에 기대를 걸고 있다. 현재 팀이 부상 병동인 만큼 보다 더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조직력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다. 렉섬은 원정 더비의 부담감을 안고 있기에 수비 라인을 내리고 철저하게 지지 않는 경기를 운영하다가 역습과 세트피스로 한 방을 노릴 것이다. 스완지가 홈 이점을 가지고 있고 기술적으로 앞서 있음에는 부인하기 어렵다. 물론 렉섬의 피지컬과 투지는 챔피언십 내에서도 정평이 나있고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다. 다만 렉섬의 경우 현재 전력 누수가 가볍지 않은 상황이다. 홈팀 스완지가 경기 주도권을 잡고 90분 내내 경기를 리드해 나갈 것이며 렉섬의 텐백을 뚫어내고 승점 3점짜리 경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경기 스완지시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발렌시아 대 마요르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발렌시아는 이번 시즌에도 힘겨운 겨울을 보내고 있다. 카를로스 코르베란 감독이 유스 출신 선수들을 이끌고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얇은 squad depth와 득점력 빈곤이 발목을 잡고 있다. 17위라는 순위는 메스타야 홈팬들의 인내심을 한계에 다다르게 했다. 발렌시아의 희망은 파테르나의 아이들이다.
중원의 핵심 페펠루의 경기 조율과 세트피스 킥은 팀 공격의 생명줄이며 하비 게라의 기동력은 마요르카의 느린 수비 발을 공략할 핵심 무기다. 또한 최전방의 우고 듀로가 문전에서 높은 집중력을 발휘해 득점을 터뜨려줘야 한다. 발렌시아는 홈팬들의 압박을 에너지로 바꿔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는 공격적인 전술을 택할 것이다. 이어서 원정팀 마요르카는 하고바 아라사테 감독 체제에서 끈끈한 수비 조직력을 유지하려 애쓰고 있으나 원정 경기에서의 약세가 뚜렷하다. 승점 17점으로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경쟁자인 발렌시아를 상대로 최소한 패하지 않는 것이 목표다. 마요르카의 전술은 명확하다. 주포 베다트 무리키를 향한 고공폭격이다. 해적 무리키의 압도적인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는 발렌시아의 젊은 수비진을 괴롭힐 가장 위협적인 루트다. 마요르카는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리고 늪축구를 구사하며 무리키의 한 방을 노릴 것이다. 두 팀 모두 최근 흐름이 좋지 않고 득점력이 저조하다는 공통점이 있다. 경기는 매우 거칠고 투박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발렌시아는 홈 이점이 있지만 선제골을 넣지 못하면 팬들의 야유 속에 조급해질 수 있다. 반면 마요르카는 무승부만 거둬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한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발렌시아가 강등권 추락을 막기 위해 홈에서 사력을 다할 것이다. 접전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항상 강선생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